누이, 이겼다고 유세하는 것이오.
유세라뇨.
고구려 백성들이 감읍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젊은 태왕을 보필하여 전공을 세운 공주. 아, 우리 누이가 없었으면 미혹한 동생은 어찌 태왕 노릇을 할꼬.
그런 말씀이 아닙니다.
아니라, 내겐 그리 들렸는데.
저는 그저 멀쩡한 병사를 잃은 것이 안타까운 마음에.
하여 편전에서 대소 신료들이 본 앞에서 태왕을 꾸짖었단 말이오. 나를 누구라 여기고 답해 보시오, 누이. 내가 태왕입니까? 아니면 공주의 동생입니까?
태왕이십니다.
진심이요.
예.
여기서 더 맞섰다면 중형을 내릴까 하였으나 군직을 박탈하는 것으로 끝내리다. 미우나 고우나 내 누이니까. 물러가시오.
진짜 가만히 있을 거야? 아니 우리가 상 받자고 갔어? 공 세우려고 싸웠냐고.
진아, 공주님 쉬셔야 되니까 가자.
이거다. 어? 이게 뭐야? 어? 백제군하고 싸우느라 너도 나도 그리고 가진이도 천신만고 끝에 죽다가 살아났는데 태왕이 우리 버러지 취급하잖아.
진아, 태왕님이셔. 동생이기 전에 신하로서 내가 모시는 태왕. 그러니까 내 앞에서 그런 말 삼가면 좋겠다.
공주님 말씀이 오라. 진정해.
신접살림은 정리됐어? 혼례 치르자마자 전장으로 끌고 나와서 미안해.
아유, 그런 말씀 마세요. 뭐 공주님이 부르시면 뭐 자다가도 달려가야죠. 안 그래, 여보?
여보 같은 소리 하고 있네.